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권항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번에 타던 차량인데요. 타던 차량이라면 얘가 얼마큼 저렴하고 얼마큼 잘 나와 있는 차량인 거를 제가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그렇게 좋으면 네가 타든가. 아니, 저는 이걸 탈 거였으면 차를 안 바꿨겠죠. 예, 자녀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요. 자, 이 차량 제가 타지 못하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빨리라도 빨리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더뉴 쏘렌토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17년 등록에 18년형, 그리고 이 차량은 2.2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는 12만 킬로대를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의 일단 가장 큰 장점은 싫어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죠. 완전 무사고에, 그리고 한 분께서 정말 지속적으로 관리 잘해주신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블레스도 있고 노블레스 스페셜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스페셜로 오면 가장 크게는 full LED가 들어간다는 점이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19인치 크롬 휠이 들어가는데 그건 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사실 요 등급이 해놓은 거예요. 요 등급이 해놓은 거라서 추가적으로 옵션이 들어가서 뭔가 메리트가 크다라는 거를 못 느끼겠습니다. 자, 근데 요 차량은요, 추가 옵션으로 내비게이션과 그리고 드라이브와이즈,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게다가 혹시 쏘렌토에도 퀄팅 시트가 들어가는 걸 알고 계셨나요? 익스트림 팩이라는 이제 옵션이, 추가 옵션이 한 100만 원 정도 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넣으면 대표적으로 시트가 퀄팅 시트가 들어갑니다. 지금 똑같은 기아 상대로 얘기를 했을 때 뭐 K5나 K7 퀄팅 들어가려면 X 에디션 뭐 요렇게 완전히 올라가야 넣어주는 그거를 이 차량도 가능은 했었죠. 근데 이때 당시에는 야, 퀄팅이 뭐가 중요하냐, 그냥 시트가 가죽이면 됐지 라던 시대였잖아요. 그래서 이런 차량들이 귀한 겁니다. 이때 당시에 평균적으로 하지 않은 옵션, 지금은 각광받고 있는 저런 옵션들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 이 차량의 지금 금액까지도 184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2.2 디젤 하면 야, 뭐 2.2나 2.0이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 2.2랑 분명히 2.0의 뭐 토크 차이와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2.2가 들어가면 8단 미션이 들어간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아, 2.2 갈만하다 라는 결론이 나오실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노블레스 스페셜로 인해서 앞에 라이트는 지금 LED로 들어가 있고요. 예나 지금이나 사실 왜 따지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사구한계등 없으면 너무 심심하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들어가 있습니다. 색깔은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30% 이상 남아 있고요. 말씀드렸던 노블레스 스페셜 19인치 크롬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휠 써보신 분들, 카니발, 쏘렌토 등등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크롬휠이 보기에는 이쁜데 요 안쪽으로 검정색으로 이렇게 까지는 고질병을 갖고 있지만 이 차는 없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도 큰 문콕 없이 깔끔한 모습. 심지어 뒷타이어는 60% 이상, 쪽 드럼 디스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앞에서 제가 추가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옵션 하나를 말씀을 못 드렸던 게 있는데요. 이 차량 심지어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캠핑족들한테는 거의 완벽한 차량이죠. 자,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SUV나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를 볼 때 그냥 이렇게 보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천장 이쪽 플라스틱 부분, 이제 짐들이 굴러다니다 보면 많이 까지고 그러면 생각보다 보기 싫은 것들이 많거든요. 특히나 이런 사이드 부분, 이게 1인 신조라서 그런지 휠도 관리 잘 돼 있고 실내 담배 냄새도 안 나니까 비흡연 차량이라 유추할 수 있고 트렁크 상태, 실내 공간도 관리를 너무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감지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측면부를 보더라도요, 정말 이게 이런 느낌이에요. 자, 휠 스크래치 하나 없어. 그리고 뒤에 트렁크 공간도 깔끔해. 문콕도 없어. 이러면 기본적으로 이 분께서는 운전을 험악하게 혹은 잘 못해서 실수를 많이 하는 그런 운전 실력이 아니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 말씀드렸던 이 퀄팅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가죽 상태도 찢어짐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륜에다가 뭐 전동 트렁크도 있고 옵션도 많아서 캠핑족들한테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캠핑을 안 해봐서 모르는데 차에 저런 220V가 이 차량은 들어가 있거든요. 없으시면 막 발전기는 뭐 따로 쓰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220V도 또 들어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뭐 아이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 베이비 시트 깔았을 때 햇빛 들어오면 아이들이 깰까봐 조마조마 하시잖아요. 수동 커튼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베이비 시트를 안 까는 한 초등학생 정도 되는 자녀가 계신 분들은 열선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도착해서 저희가 이제 환경상 밝게 만들려고 창문을 모두 다 개방을 해놨고요. 계기판을 보시면 내 쏘렌토는 이런 게 없는데, 맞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계기판이 이렇게 이쁘장한 모습으로 들어가 있는 것까지 보실 수가 있고, 12만 2083km, 그리고 또한 메모리 시트, 그리고 원래는 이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지 않으면 차선 이탈이 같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요게 4칸짜리로 들어가 있는데요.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반을 쪼개서 정말 다양한 옵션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차선 이탈과 후측방, 그리고 220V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잘 들어가 있고, 핸드폰 연동이 가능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부터 시작해서요, 1열 모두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솔직히 요 무선 충전 들어가 있는 쏘렌토를 정말 보기는 쉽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가격에 기대도 안 했고요. 그리고 요 기어 노브도 사실 요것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뭐 저는 뭐 큰 의미 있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오토 스탑, 4륜 락 걸어 놓을 수 있고요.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패밀리카 그리고 캠핑족, 그 1인 신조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담배 냄새가 안 날 뿐더러 담배의 흔적과 오염도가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쏘렌토는 패밀리카로 이용을 하실 텐데, 아, 내 애기가 탈 건데 난 담배 냄새 전혀 안 나는 차를 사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고요. 자, 원래 제가 요 샷은 찍지는 않긴 하는데 문제만 있을 때만 찍는데, 내려서 보시면 이렇게 퀄팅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그리고 쏘렌토에 이렇게 적혀 있는 모습이 확실히 다른 쏘렌토랑은 다른 맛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액 추가 없이요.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사실 1인 신조 아니어도 요 정도 추가 옵션에 요 정도 차량 괜찮았을 것 같아요. 1인 신조 아니어도 요 금액 1840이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심지어 2.2 8단 미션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요, 사실 교환? 단순 교환 도어 한두 개 정도까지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근데 가성비라 하면 내가 투자한 가격 대비 성능이 따라와야 되는데, 그렇다면 그냥 평균적으로 산 느낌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 정말 잔 스크래치 없는 운전 실력으로 관리해준 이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